'Cause I'm in the stars tonight. So watch me bring the fire and set the night light.
자, 두 번째는요, 보령에 있는 개화초등학교 학생들인데 35명이 참가를 합니다. 우리 합창을 준비했거든요. 과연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이 무대를 준비했는지 영상으로 먼저 함께 하겠습니다.
이번 무대는 우리 개화초 아이들이 모두 한자리에 서서 한 목소리 그리고 한 마음으로 모은 합창 무대인데요. 다 잘 될 거야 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. 올 한 해 서로 응원하며 지내온 아이들의 마음이 담긴 노래라 가사 하나하나가 더 따뜻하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. 편안한 마음으로 우리 아이들의 목소리가 어우러지는 순간을 함께 즐겨주세요.
합창하는 좋은 점은요. 같이 하니까 친구들이랑 우정이 끈끈해지는 것 같았어요. 친구들아, 다음 년 합창도 잘 해보자.
오늘 무대에서는 개화초 학생들은 함께 노래하는 즐거움으로 하나가 된 친구들입니다. 서로의 목소리를 들으며 맞춰가는 과정 속에서 조금씩 더 아름다운 화음을 만들어 왔습니다. 높은 소리는 낮은 소리를 감싸주고 작은 목소리는 큰 목소리의 용기를 얻으며 하나의 멜로디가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 이 무대는 노래를 넘어 함께한 시간과 마음이 담긴 아이들의 하모니입니다. 지금부터 개화초 학생들이 준비한 합창 공연을 따뜻하게 감상해 주세요.
자, 두 번째 무대입니다. 자, 우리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진행을 좀 하다 보면은요, 자, 완벽한 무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저희가 준비하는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. 여러분들 좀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 잘 될 거야 준비했거든요. 우리 앞에 계시는 지휘자님과 우리 예술 선생님이시죠. 멋진 무대, 두 번째 무대는 보령의 개화초등학교의 무대 합창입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는 잔잔하게, 잔잔하게.
오늘도 새로운 태양이 떠올라요. 어제와 또 다른 하루가 시작돼요. 이제는 혼자 고민하지 말아요. 어렵고 힘들 때, 두렵고 외로울 때, 기대어 위로받고 싶을 때, 주위를 둘러봐. 함께할 친구가 있어 힘을 내. 내일이 오기 전 다시 일어서는 거야. 다 잘 될 거야. 다 잘 될 거야. 다 잘 될 거야. 모두 잘 될 거야. 내가 너에게, 네가 나에게 해주는 바로 내 말. 다 잘 될 거야. 다 잘 될 거야. 다 잘 될 거야. 모두 잘 될 거야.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할 수 있게 되는 거야. 다 잘 될 거야. 주위를 둘러봐. 함께할 친구가 있어 힘을 내. 내일이 오기 전 다시 일어서는 거야. 다 잘 될 거야. 다 잘 될 거야. 다 잘 될 거야. 모두 잘 될 거야. 내가 너에게, 네가 나에게 해주는 바로 내 말. 다 잘 될 거야. 다 잘 될 거야. 다 잘 될 거야. 모두 잘 될 거야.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할 수 있게 되는 거야. 다 잘 될 거야. 다 잘 될 거야.
자, 여러분 잘했습니다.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와, 잘했다. 와.